그,
아, 빨리 말 안 하면 나 씻으러 간다.
아, 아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3, 2, 1.
나 이번 주에 여자 만나거든.
어? 여자?
어.
와, 배신자. 와, 너 연애 안 한다며. 그래. 화이팅. 끊는다.
<laughs> 아니, 왜 끊어? 물어볼 게 있다니까.
아, 아, 왜 나한테 물어봐. 다른 애들도 있잖아.
아, 좀 도와주라.
진짜, 뭔데?
그날 마카롱 예약해둔 거 찾고 꽃 사서 고백하려고 하는데 어때?
뭐, 여자라고 다 꽃 좋아하는 거 아니지 않나? 한 물어봐, 좋아하는지.
너는 단 거 좋아해?
나?
응.
뭐, 좋아하지?
튤립은 어때?
뭐, 좋은 거 같아.
그럼 됐네. 방금 물어봤는데 마카롱이랑 튤립이랑 좋아한대.
뭐야? 뭐야? 설마 그 여자가 나야?
주말에 시간 되니?
진짜. <laughs> 거기 스포 당했어.
<laughs> 미안해.